2025년 6월 25일 우리가 함께 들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4장 9절의 말씀이며 주제는 하나님이 감동하시는 사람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6.25가 이 땅에 일어난 지 75년이라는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목숨까지도 아낌없이 내주셨던 애국 선열들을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우리 힘있게 믿음 안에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마리아라 하는 이 여자는 예수님에 대한 깊은 사랑을 행동으로 나타내 보인 사람이었습니다. 사실 그녀는 사람들의 이목을 끌만한 행동을 한 것은 아닙니다. 기적을 행한 것도 아니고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킬 설교를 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의 헌신적인 충성에 감동하셔서 대대로 기억할 만한 행위로 여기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에 대한 헌신의 표현들이 작고 사소하다고 생각할지는 모르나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매우 의미 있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감동시킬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말입니다. 구약 성경의 아브라함은 자신의 외아들 이삭까지도 기꺼이 바치려는 마음을 증명해 보인 그날이 후대에 계속 기억되고 그의 순종에 대해 들은 많은 세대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전혀 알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 역시도 자신이 하나님과 동행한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여 자신의 모범이 그 후 세대들에게 복이 되리라는 것을 알지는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가지고 새로운 영적 유산을 만들어 가실 수 있고 그것이 오는 세대들에게 복이 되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얼마나 순종하며 하나님을 얼마나 감동시키느냐, 그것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매일 예수님에 대한 사랑과 헌신을 표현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새로운 영적인 유산을 만들어 가십니다. 우리 후대에 좋은 영적 유산을 물려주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감동하실 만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기대하지는 않지만 우리 후대에 우리의 이름이 기억되고 우리의 믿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주어진 모든 하루에 최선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